저희 정직한 도움에서 정직한 도움만 교만하게 좋은 회사다, 정직한 도움이 뭐 엄청나게 뭐 잘한다 자랑하고 남의 회사를 비방도 했거든요, 사실. 그런데 이 영상 이후로는 저희가 남의 회사를 절대 비방하는 영상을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직한 도움의 박태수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천안시 서북구 부송리라는 데가 있는데 직산읍입니다. 직산읍. 여기는 이제 농가주택인데 국토교통부 그린 리모델링으로 시공한 세대거든요. 근데 농가주택들이 대부분이 창호를 교체하지 않고는 겨울 또 여름을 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취약합니다. 이십 년 이상 넘은 집이기 때문에 바깥에는 이제 알루미늄 창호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내부는 목틀인데 거의 뭐 기밀이라든지 뭐 열관류율이 기대할 수 없는 창이고 생활을 할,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취약한 어, 집이었는데 어, 이런 교체를 전체적으로 다 바꾸시려면은 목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어, 이거를 이제 일금융권에서 신용대출을 해주고 그거를 국가에서 이자를 사 퍼센트를 지원을 받아 아, 최장 육십 개월까지 나눠 내시면은 버려지는 냉난방비로 논아내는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바꿀 수 있거든요. 어, 저는 이 집에 와서 꼭 교체를 해야 될 창, 어떤 용도로 이렇게 바꿔야 될지 어, 그 집 건축주와 이렇게 상의를 해서 어, 춥지 않게 겨울에 어, 용도에 맞는 창으로 전부 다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교체를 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셨을 것 같거든요. 근데 교체 전 상황과 교체 후 상황을 어, 한번 제가 인터뷰 요청을, 요청을 좀 드렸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번 들어가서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방, 그 다음에 여기 거실도 이렇게 바꾸고 안방도, 아, 제가 이거 세 쪽으로 해도 되는데 언밸런스로 해서, 이야, view가 끝내주네요. 잘했네 보니까. 내가 생각해도. 이쪽에 이제 화장실 다용도 겸 싱크대 이렇게 가려져 있었는데, 아, 좋네 외려. 여기는 이제 바깥으로 빠지는데 이제 여기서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아마. 터닝도. 이거는 이제 여름에 노이 알곤가스 넣었으니까요, 시원하고 열기 뺏기지 않으니까 이렇게 닫으면은 바람 하나도 안 들어와요. 이거는 기밀이 제로입니다, 제로. 겨울에 이렇게 올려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이렇게 압착돼 가지고 바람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아예. 이렇게 평상시에는 열고 다니시는데 겨울철에는 바람이 들어와요. 이렇게 올리면 돼요, 당겨서. 그러면 아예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 기밀, 소음이라든지 바람 들어오는 거가 제로예요, 제로. 이거는. 이게 이제 정직한 도움의 이지 핸들, 부드럽게 열리는 거 이렇게 그냥 가볍게 열리죠. 근데 여기는 이제 다 처마가 있어가지고 비가 막 때리진 않겠지만 오버플로우 기능, 그 다음에 이제 물구녕도 날파리가 안 들어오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제 K사, L사 제품을 어, 우리 게 더 좋고 그게 안 좋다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 저도 그 제품을 판매를 했습니다. 이제 그 제품을 보고 좀 보완할 거라든지 이런 거를 저희가 추가할 거 옵션을 저희가 넣어서 소비자가 더 안전하고 더 따뜻하게 살 수 있게끔 저희가 개발한 창이거든요. 다른 창은 다 못 쓴다 뭐 한다 그건 제 조만한 잘못된 얘기입니다. 그런 창도 좋아요. 하지만 소비자가 꼭 어차피 교체하는 이유를 따져볼 이유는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교체하는 거거든요. 소음 때문에 교체하는 거거든요. 먼지가 또 내부로 또 유입되면 안 되기 때문에 기밀, 열관류율 이런 거는 꼭 따져보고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모님, 여기가 직산읍 부송리인데요. 여기도 꽤 오래됐죠?
어, 오래됐지요. 저희 삼십 년은 된 것 같아요.
삼십 년, 예.
저희가 이사 온 거는 한 십이 년.
십이 년을 여기서 사셨어요.
예,
그러면은 이게 삼십 년이 된 집인데 겨울철에 난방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제가 난방기계를 농가주택에서 여러 차례 교체하는 걸 많이 봤어요. 난방기계 변천사가 기름 보일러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뭐 심야전기 보일러를 한때는 교체를 해서 쓰시는 분들도 있었었고, 또 심야전기가 옛날에는 농사용 갑에 해당하는 전기요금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심야전기 보일러로 제대로 난방을 했다가는 전기요금 폭탄을 맞아요.
아,
태양광이 또 굉장히 또 유행을 많이 해요. 근데 태양광을 잘못 받아들여져서 이제 난방에 도움을 주는다 뭐 이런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농가주택의 나무 보일러라는 것도 아시죠?
예.
농가주택에서 지금 기후변화 뭐 이런 환경오염 이런 것 때문에 나무를 떼는데 가려서 이렇게 떼시면은 좋은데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농가주택 오후에쯤 이렇게 가보게 되면은 거기에는 오만 잡 뭐 비닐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떼다 보면은 환경오염이 굉장히 심각해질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어떤 난방에 대한 대안이 없어요. 여기는 이제 태양광을 놔서 태양광 온풍기를 쓰신다 그러더라고요.
아, 예. 아, 저희는 처음에 이사 와가지고 너무 추워서 지열, 그때만, 예, 예.
예. 예, 예. 아, 지열 보일러. 아, 예.
그때 문 창호를 했어야 되는데 갑자기 이사를 오는 바람에 그걸 못했어요, 창호를.
보일러를 안 하고. 아, 아,
그래서 지열을 한 이천만 원 정도 주고 지열을 했는데 지하수 지열을 하는 바람에 계속 고장이 난 거예요.
아,
한 이 년 정도 쓰고서 돈만 버리고 결국 철거했어요.
아, 장기적인 난방에 대한 대책은 아니었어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창공을 뚫어서 하면 된다는데 그걸 몰라가지고 지, 이제 지하수가 여기에 있다 보니까 그 지하수 물을 이용해가지고서 지열을 했어요.
어. 예, 예. 그래서 난방에 관한 어떤 대책이라든지 여름철에는 또 엄청나게 덥잖아요.
예,
그죠? 어, 그런 거를 실제로 창호가 엄청나게 도움을 많이 주는 거고 이게 답인데 그걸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예, 그때 당시만 해도 지금처럼 추울 때 혹독하게 춥고 막 이런 거는 못 저기해서 그냥 조금 잘 저기 하면 괜찮으려냐고 생각을 했던 건데 너무 판단 미스였죠.
네. 아, 그렇죠. 그 이제 태양광을 설치하셨기 때문에 전기는 넉넉하게 이제 쓰실 수 있어서,
예, 지열하고 태양광 바로 이제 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온풍기를 쓰게 되면은 주무실 때도 목이 이렇게 말라요. 가정집에서 온풍기를 쓰는 것도 좀 약간은 건강에도 약간 그런 점도 없잖아 있을 텐데, 창호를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제가 여기 한 달 전에 아마 실측하러 여기 왔죠. 그죠?
네네.
예, 일주일 지금 뭐 봄이기 때문에 난방 뭐 이런 거는 관련이 없지만 좋은 점이 있다면 특별히 뭐, 예.
아우, 여기는 전철 역이 가깝고, 예, 밤에 이제 기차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그 경적 소리가 들려요.
여기까지 소리가 들립니까? 아,
바로 옆에가 이제 도로다 보니까 오토바이나 뭐 조금 구급차나 막 이런 앰뷸런스 소리 같은 거 그런 게 다 들려요.
아, 아, 예, 예. 아, 그러면 일차적으로 샤시를 교체하니까 소음이,
전혀 없어요. 어젯밤 비 오는 것도 몰랐어요.
아, <laughs> 그러셨어요.
예. 그리고 저희는 처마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비가 오면
예, 예.
저기 두두두두두 떨어지는 거, 아, 그러셨, 하나도 안 들립니까?
예, 예. 굉장히 소음이었어요. 예.
어.
전혀 비 오는 걸 몰랐어요. 현관문 열을 때마다 온 창문이 다 흔들렸어요.
네. 아, 여기는 또 들어오는 입구가 중문을 이렇게 꺾어서 파티션을 세워서 이렇게 할 수도 있었겠지만 너무 좁아요. 제가 단열 현관문으로 권했잖아요.
네, 네, 네.
그죠? 내부와 내부의 마감이기 때문에 꼭 단열 현관문으로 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제가 보내드렸거든요. 마음에 드셨다면 굉장히 좋은데요.
어, 너무 좋아요.
겨울철에는 이제 밖에 온도하고 내부 온도하고 일교차가 굉장히 심할 때는 물맺힘이 막 유리에 생겨요. 그래서 이제 환기는 잘 시켜주셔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곰팡이가 다 나요. 그래서 환기는 옛날 창호 같은 경우에는 뭐 있으나 마난 창이기 때문에 그래도 환기를 시켜줘야 되겠죠. 이거는 환기를 더 철두철미하게 시켜주셔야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온도를 좀 어중간하게 이렇게 놓지 마시고요. 높이 틀어요. 그냥 따뜻하게 해요. 그러면은 그 열이 금방 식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뺏기는 열이 없기 때문에. 이거 창호 교체하고 나서도 춥게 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온도를 많이 올렸다가요, 안 뺏기기 때문에 계속 보일러가 수급되거든요. 그래서 난방비는 교체하셨으니까 겨울에도 이제 걱정 없이 따뜻하게 사실 수 있겠네요. 잘 쓰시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꼭 말씀드린 거는 저희 정직한 도움에서 정직한 도움만 교만하게 좋은 회사다, 정직한 도움이 뭐 엄청나게 뭐 잘한다, 자랑하고 남의 회사를 비방도 했거든요, 사실. 그런데 이 영상 이후로는 저희가 남의 회사를 절대 비방하는 영상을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직한 도움의 중요한 소식만 전하는 어, 저희 정직한도움 유튜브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고요. 정직한 도움이 잘하는 거 아니에요. 네이버에 들어가서 기업 이렇게 보면은요 다 나와요. 근데 별것도 아닌 아주 작은 회사인데 저희 회사를 믿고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저도요 만약에 이름도 없는 회사 거 아이고 어떻게 할까, 아, 이렇게 걱정했을 것 같은데 소비자분들께서 정말 열관류율과 기밀 성능을 이렇게 보고 정직한도움 제품을 선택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로 굉장히 고맙습니다.
여기 이, 이웃집에 여기서 한 사람이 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너무 좋다고 마음에 쏙 든다고 하시더라고.
저희한테. 아, 그래요.
그래서 선뜻 그냥 쉽게 얼른 한 거예요.
아, 유튜브 조회수, 구독자 이런 거를 다 그냥 개의치 않고 어, 소비자의 말을 더 충실하게 듣고 소비자의 어려운 부분을 더 충실하게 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고, 앞으로는 정직한 도움이 타업체에 대한 어떤 비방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타업체에 대한 보다 우리가 더 낫다 이런 얘기는 절대 하지 않고, 정직한 도움이 소비자의 창호 관련 에너지 효율에 관한 거라든지 정직한 도움의 유익한 소식만 전하는 채널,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와, 정직한 도움 완성창 진짜 따뜻하네.